야, 완도 이른 아침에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일단 큰 욕심은 없어요. 탐사한다는 생각으로 이제 왔는데 고기는 그래도 얼굴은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분위기는 좋습니다. 한번 탐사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계속 따라오시죠? Yes! <laughs> 으아! 와, 오늘 하루 종일 발품 파는데 결국에는 런커 보네요. 와. 자, 저는 이제 우리나라 최남단 중에 하나죠. 완도. 아우, 듣기만 해도 상당히 먼데 그 완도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완도로 가는 이유는 완도에 있는 완도호에 배스가 나온다 라는 정보를 모 붕어 낚시하시는 분한테 들어가지고, 야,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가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상당히 먼 거리지만 부푼 꿈을 안고 가고 있어요. 그 처녀지에 대한 어떤 로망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얼마만큼의 자원이 있는지, 얼마만큼의 배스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멀지만 집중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완도에 도착해서 일찍 자고 새벽에 지금 아침을 먹으러 나왔는데 동태탕이 나왔습니다. 반찬을 보니까 역시 남도에 온 느낌이 물씬 나네요. <laughs> 드시죠, 감독님. 빨리 먹고 낚시하러 가야죠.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지금 잠겼습니다. <laughs> 아우, 맛있다. <clears throat>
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
어저께 전국적으로 바람이 엄청나게 분 날이었거든요. 이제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처음 보는 곳을 간다는 그런 생각에 상당히 들뜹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일단.
고맙습니다. 역시 아침에는 커피죠. 예. 뭔가 좀 여유로워 보이지 않습니까? 뉴요커. 예. <laughs> 수고하세요. 예. 아, 드디어 몇백 킬로를 달려가지고 완도에 왔습니다. 바람 한 점 없네요. 이야, 죽이네. 예술이야. 일단은 바닥이 뭐가 있는가 싶어서 이제 프리릭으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이런 농지 옆에 농수로들은 물속에 어마어마하게 장애물이 많습니다. 뭐 비닐이라든지 농업 자재들 물속에 그런 것 때문에 하드 베이트를 그냥 일단 모르고 그냥 넣으면 바로 걸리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 프리 리그로 한번 바닥을 보고 그 뒤에 하드 베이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리 교각을 먼저, 수심은 1m 나오네. 교각이 항상 제일 좋은 포인트죠. 먼저 언제 어디든. 왜냐하면 교각을 만들 때 그 사용했던 자재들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바닥에 배스들이 은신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가 그 완도호 본류고, 여기는 이제 그 옆에 이제 수로권인데, 일단 수로권부터 먼저 왔어요. 보니까 물색도 좋고 일단 아주 조용한 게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수로권은 제가 지금 캐스팅 한 세네 번 해봤는데 수심이 약 한 1m에서 1.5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 특이한 거는 이 바닥권에 잔돌들이 깔려 있는 곳이 많네요. 보통 이 수로권의 중앙에는 그런 게 잘 없는데 여기 보니까 정중앙에 잔돌들이 쫙 깔려 있어서 배스들이 쇼어에 주로 붙는데 쇼어가 아닌 중앙에서도 잡힐 수 있겠어요. 보니까 보니까 이 수로에서 낚시하고 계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도 없을 줄 알고 <laughs> 왔는데 몇 분 계시네요. 저는 이곳을 그 붕어 낚시 하시는 분한테 추천받았습니다. 붕어 낚시를 하다 보니 배스가 있더라. 와서 낚시를 한번 해봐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왔거든요. 근데 뭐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여기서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크랭크베이트를 한번 넣어볼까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저도 여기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정석적으로 일단 지금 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이 수문이 있어서 수문으로 물이 빠지면서 이렇게 깎여 있던 그런 부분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조금 멀리 한번 던져볼까요? 저까지 자갈이 있나? 수심은 얕아요. 지금 도착한 지 약 한 30분 됐습니다. <laughs> 뭐 이제 30분 가지고 뭘 판단을 하겠냐마는 딱 그 제가 와서 느낀 게 생각보다 개체수는 별로 많은 것 같진 않아요. 그냥 폭발적으로 되게 많은 곳 같진 않고, 특정 구간에 좀 몰려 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배스가 들어온 지 오래된 지역은 전역에 거의 다 퍼져 있는데, 뭐 한 5년, 6년 요 정도밖에 안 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배스가 특정 구간에 몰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예전에 지금 합천호 <clears throat> 같은 경우에도 전역에 다 있지만 예전에는 합천호에 배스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특정 구간에만 다 몰려 있었거든요. 그 배스가 처음 들어간 지역의 특징이에요. 딱 교과서적인 그런 곳, 그런 곳에 주로 모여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포인트가 그렇게 넓진 않다, 협소하다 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바람이 좀 더 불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그 고기가 있는 곳을 찾으면 아마 계속 나올 거예요. 뭐 왕창 나오든 한두 마리든 따무따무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아마 없는 곳은 아예 없을 겁니다. 지금은 그런 곳을 찾고 있고요. 지금 제가 저도 미지의 뭐 거기 포인트라고 해서 던지면 나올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laughs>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네요. 포인트를 빨리빨리 이동을 해서 지류권을 먼저 보고 나중에는 본류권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척의 길은 상당히 힘들죠. 남이 가지 않았던 것을 탐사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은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 괜찮아 보였던 곳, 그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조건 한두 마리는 입질이 들어와야 되는 곳인데, 아, 뭐 이제 좀 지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그만둘 수는 없죠. 오다가 미끄러졌어요, 여기서. 어우 씨, 아파. 오기가 나네요. 얼굴은 꼭 보고 가고 싶습니다. 왜 계속 따라오시죠? 좀 심기가 불편합니다. 고기가 안 나와서. 아이씨, 진짜 큰맘 먹고 내려왔는데 <laughs> 입질도 못 받고. 그러나 여기서 좌절하지 않습니다. 꽝 치니까 이 에너지 음료 주셨는데 이거 마시고 힘을 내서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왔습니다. 그렇지. 웰컴 완도배스. 예. <laughs> 야, 드디어 <laughs> crankbait로 바꾸자. 첫 타에 바로 딱 나옵니다. 야, 완도 배스 있었네요. 이렇게 있었네. <laughs> 아, 제가 오전에 이 웜 낚시를 하면서 바닥을 읽어보니까 신기하게도 수로 중앙에 돌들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오면 crankbait가 나중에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했어요. 그랬더니 진짜로 됐네요. 뭐 비록 크진 않지만 대한민국 최남단 완도에서 잡은 귀여운 배스입니다.
뭐 완도 배스라고 해서 뭐 특징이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배스는 완도든 해남이든 뭐 한강이든 제주도든 다 똑같은 배스입니다. 즉 하나의 같은 어미에서 나온 배스이기 때문에 유전적으로 거의 다 똑같아요. 논문으로도 확실히 밝혀져 있습니다, 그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뭐 다른 건 없지만 제가 처음 가보는 곳에서 잡았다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기분이 뭔가 좀 묘하네요. <laughs> 귀엽지만 신호탄이 될 그런 배스 같습니다. 자, crankbait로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지금 릴링에 힘이 붙었습니다. 신나게 지금 감고 있는데, 일단은 수심이 다 1m, 1.5m 그밖에 안 돼요. 그래서 고수심까지 내려가는 crankbait를 미디움 라이트로 지금 운용을 하고 있어요. 바닥까지 빨리 들어가게끔 좀 빨리 릴링을 한 다음에 이제 바닥에 닿았다 싶으면 천천히 감는 그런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crankbait에 반응을 하는 거 보면 그곳은 제가 웜 낚시를 계속 했던 장소거든요. 근데 웜에는 반응이 없고 크랭크 첫 타에 바로 물고 올라오는 걸 보면, 야, 얘네들이 그냥 웜 낚시보다는 hard bait에 지금 반응을 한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니, 한 마리 가지고는 뭐 섣불리 그렇게 판단하기는 좀 그렇지만 한 20분 정도 저희가 저렇게 좁은 포인트에서 계속 웜 낚시를 했는데 반응도 없던 배스가 바로 나온다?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상황이 안 좋은데 그 crankbait의 특유의 액션에 반사적으로 반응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운이 좋았던 건지, crankbait를 계속해서 운영하면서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되겠어요. 맞습니다. 오케이, crankbait에 또 반응하네. 오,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야, 완도 배스. 자, 이 어렵던 이날 제가 과연 패턴을 찾은 걸까요? 자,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드디어. <laughs> 물속에 생명체라도 없을 줄 알았는데 있었네요. 내가 바보였어. 찾는 법을 아니까 나옵니다. 이렇게.
자, 간척지 배스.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간척지의 배스가 입질을 단발성으로 강하게 한다는 거. 이거 전형적으로 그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이 crankbait가 제가 같은 곳을 몇 번을 던졌습니다. 근데 안 물어요. 근데 그 눈앞을 최대한 눈앞을 가깝게 지나가거나 이 직선에 의해서 이거를 가깝게 느꼈을 때 탁 이렇게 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간척지에서는 입질도 단발성으로 들어올 뿐만 아니라 같은 곳을 여러 번 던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 여기는 무조건 배스가 있어. 근데 한 번 던졌는데 없어. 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반복해서 던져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면 안 무는데 이렇게 지나가면 가깝게 가서 문다는 거 꼭 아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 수로도 여름 되면 고기 들어오겠는데 뭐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만 패턴 아닌 패턴을 찾아내 가지고 지금 빠르게 훑고 있어요. 해가 지금 한 2시 반을 넘어서 3시쯤 되는 것 같은데 뭐 시간은 충분히 있으니까 큰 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이제 해가 슬슬 기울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그런 저녁 피딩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수로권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개체수를 확인했기 때문에 본류권에 있는 이제 큰 배스들을 지금 노리려고 지금 몇 시간째 계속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힘드네요. 뭔가 한 방을 노리고 계속 낚시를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지금 조금 해가 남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완도의 배스 자원은 수로권에는 이제 확인이 됐고 루어에도 충분히 반응을 하는 그런 배스들이 있는데 본류권은 글쎄요, 아직까지 미답이네요. 입질만 한번 받고 반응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멀리까지 올 이유가 없거든요. 반쪽짜리가 되거든. 이러면 대형 배스터가 될 가능성이 좀 더 기다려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왔습니다. 오케이. 으아, 이럴 수가. 내 뭐라 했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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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으아, 있다, 있다, 있다. 본류권에 고기 있다. 사이즈도 괜찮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들어 올릴 수가 없네. 야, Yes! <laughs> 으아! Yes! 아. 와, 고기 빵 봐라. <laughs> 죽인다. <laughs> 야, 본류권에 고기가 없으면 대형터의 어떠한 명성이 좀 오래 기다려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 순간 덜컥했어요. 와, 스베, 스베, 씨, 진짜. 너무. <laughs> 와, 오늘 하루 종일 발품 파는데 결국에는 런커 보네요. 와. 이야. 와, 지금 들고 있기도 힘들 정도예요. 와, 이 빵. 우와, 뭘 먹은 거야 이거. 와, 엄청나네요. 야, 이게 버저비터 바로 이런 겁니다. 솔직히 좀 좌절을 많이 했어요. 루어도 지금 제가 3개인가 잃어버리고, 야, 이게 진짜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 마지막에 이 포인트, 사실 이 포인트 감독님이 <laughs> 들어가자 했거든요. 저는 좀 회의적이었는데, 야, 들어와서 딱 캐스팅을 했는데 덜컥했어요. 그랬더니 우와, 야, 이 완도 제가 볼 때는 개체수는 많이는 없지만 시간만 조금 지나면 금호, 영암호에 뒤지지 않는 멋진 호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배스 보세요. 야, 정말 건강합니다. 아, 이 앞으로 이 완도의 미래가 정말 기대가 되는 이 배스입니다. 오늘 완도 탐사 마지막 버저비터 역전골로 성공입니다. 으아! <laughs> 자, 이 완도 배스, 와, 정말 건강한데요. 정말 잘 먹은 배스란 게 딱 표시가 납니다. 이 배스가 정말 많이 먹었다, 그리고 정말 건강하다, 그걸 딱 나타낼 수 있는 게 배스에서 딱 두 군데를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가슴 지느러미 있는 이 부분, 이렇게 들었을 때 이 부분이 빵빵하게 살이 엄청 쪄 있습니다. 딱 들고 있는 걸 보면 여기 밑에 부분이 처져 있어요. 딱 그냥 보면 그냥 배스 같지만 이렇게 들면 아랫부분이 처져 있죠. 다른 배스보다 훨씬 많이 처져 있습니다. 여기 살이 굉장히 많이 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꼬리. 이 꼬리 부분을 딱 보면 됩니다. 이 꼬리가 보통 배스보다 여기 위에서 보면 정말 두텁거든요. 오! 이런 식으로 이 두 부분이 배에 이어서 계속 이렇게 살이 쪄 있습니다. 정말 잘 먹은 배스들은 이런 식으로 이 부분과 이 꼬리 부분까지 두툼하게 살이 쪄 있어요. 딱 봐도 정말 건강한 배스죠. 야, 완도 뭐 <laughs> 생명체 없을 것 같다는데 물속에는 이렇게 살이 찐 건강한 배스가 드글드글 할 것 같습니다. 자, 시즌이 완연하게 열리기만을 기다립니다. 으아! 야, 완도 내가 오늘 야, 진짜 본류권 꽝 치는 줄 알았거든요. 결국에는 한방 했는데, 완도는 생각해 보니까 딱 두 개로 나뉘는 것 같아요. 수로, 본류권. 수로는 마리수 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마리수 하기에는 좋고 한방 노릴 때는 본류인데, 근데 본류에서 고기를 내가 한 마리밖에 못 잡아 가지고 일단은 잘은 모르겠지만 확실히 본류권에 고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한 두세 번 정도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직성이 풀릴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낚시를 하러 오신다면 완도는 시즌이 시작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남쪽에 있고, 수로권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잘 나오니까 마리수를 원하시면 수로권, 한방을 원하시면 본류권으로 오셔가지고 제가 오늘 많이 확인 못한 본류권의 덩어리 배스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